그래서 이 천재 추사 김정희의 가정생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달랐다 하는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하고요. 추사 김정희 하면은 이제 이 그림을 누구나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이제 세한도라고 하는 그림이죠. 이 세한이라고 하는 말의 뜻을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논어에 나오는 구절이기도 하죠. 날씨가 추워진 다음에야 소나무나 잣나무가 상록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건 결국 뭐냐면 고난이 닥쳐야만 그 사람의 진가를 우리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 그런 얘기겠죠. 이걸 추사 김정희는 이 그림을 가장 행복할 때 그렸습니까? 아니면 가장 어려울 때 그렸습니까? 가장 어려울 때 그렸죠. 그러니까 그건 결국 뭐냐면 내가 지금 불운에 휩싸여 있지만 이 추사는 침몰하지 않을 거야. 나는 여기서 인간 삶의 정수를 보이고야 말겠다. 아니, 나는 이미 그것을 실천하고 있다 하는 그런 자아의식의 표현이 바로 이 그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를 추사는 제주 유배 생활 중에 그려서 이 그림을 자기 제자인 이상적을 통해서 중국에 있는 자신의 지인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지인들, 또 추사가 스승으로 모시고 있는 분들도 있었잖아요. 옹방강과 같은 그런 분들이 추사를 격려하고 추사를 칭찬하는 글을 잔뜩 써가지고 친필로 써가지고 확인하는 도장도 찍어서 그래서 이상적에게 주어서 다시 서울로 이 세한도가 되돌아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 그림 한 장을 가지고도 추사는 자신의 뜻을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세계에까지 알렸고 또 인정을 받았던 것이죠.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6개의 토막으로 나눠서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7시 50분 되면 무조건 10분 쉬고요. 그 다음에 이제 8시 40분쯤 되면은 마치도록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 3, 4, 5, 6 얘기겠죠. 첫 시간에는 1, 2, 3 이야기를 하고 둘째 시간에는 4, 5, 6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추사 얘기가 많이 나오지만 결국 그 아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내가 추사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가를 먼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그 중요한 의미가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아내의 죽음을 통해서, 아내의 죽음을 맞닥뜨렸을 때 추사가 보인 언행을 통해서 한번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추사가 부부관계에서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여러분에게 좀 피부에 와닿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시시콜콜 편지로 다 이야기하는 남편이라고 제가 이렇게 제목을 붙였죠. 그러니까 보통 성리학자들은 너무 다르죠. 보통 성리학자들은 자기 속 이야기를 아내에게 안 하게 돼 있잖아요. 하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하면 안 되는 걸로 돼 있잖아요. 사랑방에 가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 걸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추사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추사 김정희는 나쁘게 말하면은 문제의 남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내의 가슴에 대못을 여러 차례 박았어요. 근데 나쁘게 말하지 않는 방법도 있겠냐고요? 조금 중립적으로 얘기하면은 말썽을 피우는 남편이라는 말 정도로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몇 차례 크게 말썽을 피웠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말썽을 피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아내를 사랑하지 않았다거나 또는 아내를 무시했다거나 그렇게 보기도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그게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추사는 분명히 아내를 사랑했어요. 그런데 추사의 가슴에서 일어나는, 그죠? 가슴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은 그 아내만을 오롯이 향할 수는 없었던 것이 분명해요. 아내는 아주 얌전한 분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추사는 그렇게 얌전한 것만으로는 뭔가가 부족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또 그거는 이제 추사가 지금의 오늘 우리 시대의 사람이 아니고 당시는 또 시대적 분위기가 달랐으니까요. 이해할 수 있는 점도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에 가서 말씀드릴 거는 어쨌든 추사는 굉장히 잘 나갔는데요. 그러다가 결국은 어떤 사건에 연루가 돼가지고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내는 추사의 뒷바라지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지치고 병들어서 결국은 추사가 돌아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내를 떠나보내고 나서 추사는 어떻게 살았을까 하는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목한 것은 그들이, 그러니까 이 부부가 예안이 씨하고 추사 김정희가 부부간에 서로 마음을 주고받는 방식이라고 하는 게 좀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은 이제 구체적인 실례를 들어보면 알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면 이 추사와 아내 예안이 씨의 관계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미암 유희춘과 그 송덕봉처럼 친구 같기도 해요. 그러나 친구 같기도 하지만은 그거는 좀 달랐다고 보입니다. 달랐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미암 유희춘은 송덕봉을 지기라고도 표현했잖아요. 지기라고도 표현하고 한문시를 주고받고 술을 같이 나눠 마시고 뭐 그랬죠. 또 자신의 공부에 도움을 받고 그랬단 말입니다. 그런데 추사 김정희는 그런 건 아니에요. 아내는 아내지 아내가 친구는 아니에요. 추사 김정희에게는. 추사 김정희는 아내하고 술잔을 기울인 적 없어요. 추사 김정희는 아내와 함께 시를 주고받은 것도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17, 18세기의 아내의 역할이 많이 달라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19세기가 되어서도 16세기 방식으로 돌아가지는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전형적인 부부관계가 17, 18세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관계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 새로운 방식의 부부관계가 형성이 된 것이 바로 추사의 삶에서 잘 보인다 하는 얘기죠. 그러면서도 아주 새로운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아주 새로운 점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기도 하지만은 시대적인 것이기도 하다 하는 것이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이죠. 그러니까 아주 개인적이라고 보는 것은 추사 김정희와 같은 유형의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 점에서는 개인적입니다. 그러나 추사만 그랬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런 점에서는 시대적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멀리서 보면은, 멀리서 이 두 사람이 주고받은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보면 추사 김정희는 나이에 관계없이 항상 귀여운 도련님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어리광쟁이처럼 보이기도 해요. 뭐가 어리광쟁이냐고요? 떼를 쓰는 어리광쟁이죠. 아내에게 요구사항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이 자리에는 지금 아내의 역할을 가정에서 맡는 분들도 계시고 또 남편의 역할을 맡은 분들도 계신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댁에서는 남편이 어리광쟁이인가요? 남편이 귀여운 도련님인가요? 어떻습니까? 일일이 한번 여쭙고 싶지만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추사 얘기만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재차 강조하는 거죠. 이렇게 추사 김정희와 아내 예안이 씨의 가정생활이 좀 독특하게 보이는 데에는 추사 김정희의 세계관이, 인생관이 좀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는 젊어서부터 고증학자였고, 그래서 일반적인 성리학자들과는 다른 인식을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성리학자들이 못 박아놓은 가정의 어떤 숭고한 틀을 김정희는 깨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이 깼습니다. 그것이 이제 제가 김정희에게 주목하는 점인데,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라 하면 저는 두 마디로 하겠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김정희는 자신의 감정을 억압하지 않았다. 김정희는 아내와 그런 감정을 공유하려고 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달리 말하면은 정형화된 틀 내지는 위선의 함정에서 자신을 구제하려고 했다. 아니, 자기들을 구제하려고 했다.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편은 이래야 한다, 아내는 저래야 한다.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추사는 저항을 한 거죠.